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원근각지에서 주님께 예배드리려고 거룩한 성전으로 모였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연약하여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고 의심과 절망의 늪에서 보낸 한 주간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옵고 오늘도 선포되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되살아나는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무너졌던 우리의 영적인 삶을 마감하고 이제부터라도 영적 재무장으로 거룩한 제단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각자의 마음에 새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성도로서 재능과 창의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휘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악법인 차별금지법을 저지하시기 위하여 일 인 시위로 한국교회의 뜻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온 성도가 성경적 지식과 기도 위에 지성을 갖춘 의롭고 진실한 신앙인인 동시에 건강하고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 해를 뒤돌아보며 새해를 맞이하는 연말 연초 특별 새벽기도에 모든 성도가 기도로 준비하고 참석하여 은혜의 말씀 속에서 지난 시간을 뒤돌아보고 새해 주님을 향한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옵소서. 맹추위 속에서 거룩한 예배를 위하여 각자의 맡은 처소에서 온전한 헌신으로 섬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